책임질 특별한 체험 전시를 개최합니다. 빛과 소리를 내고 증강현실로 교감하는 인터랙티브 미디어 아트 전시입니다. 송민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둠이 내리자 잔디에 놓인 물방울 조형물에 하나둘씩 불이 켜집니다. 12m 높이의 거대한 물탑도 깨어납니다. 부드러운 물방울을 만지거나 두드리면 색이 변하고 귀를 대면 물소리가 들립니다. 하나하나의 물방울에 소망을 담아 높이 쌓아 올리면 간절한 마음이 전해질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었어요. 평온한 물소리에 어른들도 잠시 일상의 고단함을 잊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프로그램에 연결해 소망을 남기면 빛으로 변해 물탑에 담기고 다른 사람의 소원도 볼 수 있습니다. AR 증강현실을 이용해 소원을 빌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었어요. 함께 소원을 빌면서 물이 상징적인 역할을 합니다. 공모를 통해 전시 장소로 선정된 그림책 복합문화 공간은 과거 군포시 각 가정에 물을 공급하던 배수지였습니다. 이곳은 그림책이라는 콘텐츠가 들어오면서 군포시와 세계로 책을 흘려보내자는 의도가 담긴 공간입니다. 오르빛 워터파고다 역시 물이라는 공통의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그린 그림 전시를 포함해 그림책과 관련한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오르빛 워터파고다 군포 전시는 다음 주말까지 이어지며 가을에는 포천과 화성에서 계속될 예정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